박정희 대통령은 중앙청에서 연두 기자회견을 갖고 새해 시책의 기본 방향을 첫째, 자주정신 함양으로 국민총화체제를 더욱 공고히 다져나가고, 둘째, 경제의 안정과 지속적인 성장을 계속 추구해 나가며, 셋째, 총력안보체제로서 자위력을 더욱 강화해 나간다는 것 등 자주 자립 자위에 두겠다고 밝혔는데, 특히 국민 각자가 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주인의식을 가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지난해에 우리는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쌀 사천만 섬 수확과 수출 백억 달러를 달성했다고 회고하고 국가 안보에는 단 한순간이라도 방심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방위산업도 순조롭게 육성해서 기본 병기와 탄약은 이미 대량 생산 체제의 기반을 갖추었으며 팔십 년대 중반에는 항공기도 우리 손으로 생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박 대통령은 또 경제적으로는 우리가 북한보다 십 년 내지 십오 년을 앞서서 이미 결판이 났으며 군사적으로는 지금 남북이 비슷하지만 북한이 전쟁을 해도 승산이 없다고 체념할 때까지 우리가 몇 년 더 힘을 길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올해에도 고도의 경제성장을 지속하면서 의료보장 시책을 계속 추진해 나가는 등 사회개발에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박 대통령은 국민 각자가 참되고 건실한 인간 본연의 생활자세로 돌아가 인간 회복을 해야만 산업화 과정에서 일어나는 부정적인 측면을 시정하는 근본 대책이 될 수 있다고 지적하고 정신풍토 개선에는 각계각층의 지도자들이 앞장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말했습니다.